우리가 처음 만난 날이야. 기억해? 난 기억하고 있어. 발렌타인은 뻔한 상술에 놀아나는 행위지만 그렇다고 내가 초콜릿 안 받겠다는 말은 아니야. 어, 그니까 내 말은 고맙다고. 새해를 맞은 걸 축하해. 곧 봄도 오겠지? 백 일! 이천사백 시간을 함께했어. 이렇게 말하니까 정말 길다. 딱히 누군가의 생일을 특별하게 여기진 않지만 생일 축하해. 음, 음, 내가 뭐 어린애인가? 생일을 매년 챙기게. 그래도 뭐 기분은 좋네. 크리스마스가 별건가? 다 똑같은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하루인데. 아휴, 알겠어. 메리 크리스마스. 노을은 정말 예쁘지. 빛의 산란을 증명하는 우주적인 현상이니까 당연해. 좀 더 설명해줄까? 체스, 뭐 다 같이 하는 건 괜찮았어. 죄다 이겨버려서 조금 시시했지만. 조용하게 집중할 곳이 필요해. 천재는 원래 악필이랬어. 나는 내 글씨에 당당해. 지식과 무지의 경계에서 과학은 발전해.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. 모르면서 아는 척을 하는 게 부끄러운 거지. 운동치라고 놀리는데 사는데 문제 없거든. 공부? 그냥 보면 이해가 되는데? 뭘 더 설명해달라는 거야? 내게 답을 구하러 왔나? 난 한 번 보면 다 알아. 왜냐면 천재기 때문이지. 시작! 애프터라이프. 소원을 담는 만화경. 이대로 가는 건 아니지? 돌아올 거지?